나 지금 뭐지? 트치님 글 읽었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다. 촬영을 기껏 다녀오셨는데 보정을 해서 올리려고 보니까 사진사가 병크러가 되어 있어. 그래서 이름을
잠깐만, 잠깐만.
맙소사.
어? 둔바 저 새끼, 아유, 씨발.
아는 사람이야?
적시가 저 사람 닉네임 보고 나랑 저 사람이 헷갈려가지고 비슷했었대.
아. <laughs> 개웃기네.
저번에 금바도 봤었는데, 금바.
금방.
금바, 군바, 이러다가 그냥.
아, 안 돼. 이걸 버릴게요, 그냥. 네.
참철도의 상태가.
아, 키 잘못 눌렀어요. 질풍을 썼어야 되는데, 앞키를 누른다는 게 그만.
아, 새끼야, 너 뒤졌어. 일로 와. 어, 씨발! 안 돼!
결국 탱크러였네.
이거 못 빼고 못 가겠다.
괜찮은데, 괜찮은데. 7초, 7초, 7초. 7초 안에 안 따이면 돼.
와, 휴톤 공톤인가?
나 실드 떨어졌어.
휴톤 공톤인데?
이글 반피요. 아무도 없네.
공톤이야, 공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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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그렇지!
공,
음악소녀.
이글 개피요. 이한이 옆에. 나이스.
여기 드랙, 아,
이게 한대, 이게 한대.
이글 컷.
이사컨. 너 이 새끼야, 엄마, 들어가.
론, 그, 스코어인가?
우와, 우와, 깜짝 놀랬다, 진짜.
잔무.
어어어. 어어.
아이고.
와, 근데, 형, 아이작 진짜 잘 봐준다.
틀비 개피요. 아, 이거 휴톤 들어오는 거 내가
아, 떼가.
아니,
따라가면 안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와, 틀비, 질.
둘 다 맞았다!
틀비 개딱였는데.
틀비 개피예요. 완전 딸피.
너 땄네. 아, 초순 빗나가지고.
근데 리사 때문에.
아, 휴톤 진짜, 씨발.
잠깐만, 나 휴톤 봐주고 들어갈게.
어, 야.
안 되겠네. 아이작 못 버티겠다.
나 죽겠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쪽 한 번만, 이쪽 한 번만.
나이스.
네, 갈게요.
응,
피했다, 아, 피했다.
아,
아, 아깝다, 아깝다. 나이스.
리사 놓쳤다.
아,
리사 밸런스인 것 같아요.
틀비 1층 같아.
리사 방인 것 같아. 이글이랑
틀비
네.
리사가 방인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오히려 리사 이니시 안 무서워해도 돼요.
왼쪽 이글 뇌안도.
그런 개꿀이지.
그래서 틀비가 놓치고, 드랙도,
트루퍼요.
저 립 좀 정리하고 갈게요.
뒤로 빼세요, 뒤로 빼세요. 트루 잡아야 돼요.
네.
아, 네.
오케이.
이질라.
뭐야 이거.
트리비아 뭐야?
몰라, 여기 안에 들어가 있던데?
그니까 왜 거기 들어가서 죽어?
저거네, 저거네. 캐릴 삐소리 한 거네.
어야.
아, 죽었다.
아이고.
휴톤 11100이요.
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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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아, 맞았네. 아, 휴톤 111. 11 가고서는 신발 하나 사고 나머지 스킬링 찍었어요. 진짜 안 가고.
아, 안 돼!
안 돼! 살았다, 와. 나이스. 와, 지옥구멍 데미지 제대로 들어가기 전에 막았다.
와.
와.
저 지금 템트리 되게 이상하게 됐어, 지금.
이글 지원이요.
네.
아, 템트리 꼬였다.
이작 선진입.
네, 휴톤이야, 이거야.
드렉슬로, 드렉슬로, 드렉슬로. 아!
야, 휴톤 좀 봐주고.
펜.
나이스 날 캔슬.
이걸 뇌안도요?
트비 반디.
근데 이걸 내한도 끝났다.
이거.
나이스.
드래컨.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네.
어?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존나 아프다.
자, 볼게.
나이스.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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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네, 볼게요.
론이 towering 했네요, 지금.
빼세요.
나이스.
네, 이거로 와요.
이렇게 보죠.
드세요, 드세요.
네요.
감사합니다.
저 템트리 지금 굉장히 이상하게 돼가지고.
잠시만요. 트루퍼 개피면 엘프 한 번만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글링 거기 대기, 대기.
네.
아, 다무가 그걸.
시원.
제가 약속할게요.
트름 컷.
뒤에 가요.
뭐야, 틀비 개피.
틀비박, 틀비박, 틀비, 개피, 개피. 두 마리, 두 마리.
아, 나 죽겠다, 이거.
어어어.
아!
잡을 수 있죠, 그거?
통 개피.
휴통 개피야. 아, 이거 뭐.
야, 미친!
터져버리기.
<laughs>
<laughs> 먼지가 되어버리기.
아,
먼지가
어, 잠깐만.
네.
되어 나무가루가 되었.
어,
잠깐만, 나이스.
어,
아.
도망가, 이자.
아, 레그람이 없으니까 leveling 못하겠네. 레그람이요?
아, 레가랑 없어?
지금 레그람이요, 지금 레그람.
알아, 알아.
뭐야, 이거. 이거를 그냥 냅다 선발발을 쳐버리네.
나이스.
위험한데?
좋아요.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왔나?
야, 컷!
알았어요.
개꿀인데? 이러면 더 이득이지.
실비가 꼬라박네.
세르비아 그냥 바짝 꼬라박네, 몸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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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딸 피어가지고 꼬라박은 것 같아.
이글 줄걸.
제가 딸 피어가지고.
아.
형 나가. 잠깐만. 나 공생기만 할게.
센터 압박 계속 할게.
간다.
이제
이글.
일작 컷.
그, 턴.
띠용.
이글한데, 이글한데, 이글한데. 오, 엘보를 막어.
실비 홀딩 중이야. 이렇게, 네.
더블 킬.
깬 다음에 트름 먹을 거야, 트름.
네.
네.
저 좀 그냥 미리 쉬고 있을게요.
네, 내한테,
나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덜 죽으셨어요. 괜찮습니다.
아, 아깝다.
꼴리 있으면은 그 팀에서 안 죽어.
아,
이거 드랙.
이거, 와, 와, 와.
오, 분열장 피했어.
분열 피했어. 아, 울 뻔했다.
뒤로 빼시고, 뒤로 빼시고.
네.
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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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와, 분열 피했다.
<laughs> 어떻게 피하신 거야? <laughs>
모르겠어요. 와, 와, 야.
반무빙.
나른님 오늘은 좀 날인가 봐요.
에?
아까, 오늘 좀 날인가 봐.
꿀립, 꿀립. 아, 이거 먹어야지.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는 근데, 와, 야, 와.
아,
복권 사야겠다.
뺄게요. 오른쪽.
네, 취해볼게요.
야, 저걸로 먹을 수 있어? <laughs>
네, 저걸로 변이로 상태로 먹어줘요.
와, 도관계는 안 먹히던데.
근데 트리비아 데스수만 늘리고 있네, 쟤.
도관계는 순간이동 되는 거고, 저거 변이는 그냥 계속 그 상태로 이동되는 거라서.
아니, 도관계 상태에서 그 옆에 있으면 안 먹혀요.
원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아예 그 자체가 사라지는 거라 그런가? Material 자체가?
뭐라고 해야 되냐?
아, 그러니까
하여튼 그런 판정이 좀 그래요. 거시기 해요.
네, 알아요, 알아요.
내가
아무튼, 히트는 트리비아는 먹어줘.
그러니까
탄내는 안
그게 아이템이 물리 엔진끼리 닿았을 때 얘네 material끼리 충돌해가지고 사라진다는 소린데 타냐는 아마 도관계 쓰면 material 자체가 사라지는 것 같아요.
여기 휴톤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졸로 갔구나. 휴톤 졸로 갔.
그래, 나 혼자 전공 얘기를 하고 왔다. 아,
어, 씨발.
아이장님 뭐 하세요? 일로, 클로, 클로, 클로.
휴톤이 공사로 정말 다행이다.
쓱쓱쓱.
아씨, 호자오네. 시야 보이는데?
<clears throat> 어디서 내 한도 소리 들렸는데?
안녕히 계세요.
이 정도는 몸으로 버틸 수 있다! 아예! 네, 내가 정말 싫었나봐.
소리 뺐어요.
안 돼!
그 모던인가?
나이스.
아! <laughs> 팔이 짧네.
아, 씨. 아, 왜 조유되냐? 거기 휘고 있네?
한 명 가도 뺐어요.
텍스트 뺐어요.
오케이.
아, 공이 아까 왜 유도되고 있지?
뭐야, 아, 역행지, 어!
왜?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트루퍼.
어쩐지 평타가 잘 맞더라니.
트루퍼 공지예요.
조유를 계속 켜놓고.
뚜루퍼 치세요.
이리온.
견제할게요. 때리세요.
오케이. 왼쪽 개피임 다음에 왼쪽. 리트시면 안 돼요, 지금. 아, 새끼 집 갔어, 씨.
이것도 중독이야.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다부님 오세요.
네네네, 저 기어 타고 갈게요. 기어 타고 갈게요, 저.
어떤 거요? 아, 그래요, 그래요.
기어요, 기어. 호자 피 얼마 남았어요?
안!
반피, 반피, 반피.
안 딴, 못 땄다.
아, 호자 어디가?
나이스.
Excellent. 여기가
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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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얘네 나한테 뭐 악감정 있나 봐. 나한테 모든 걸 다 쏟아부어.
나이스. 뭐야, 아, 죽었네?
어? 이걸?
나이스, 나이스.
타워는 뭐 공지가 알아서 치니까. 와.
와, 18kill 했다.
깔끔하다, 깔끔하다.
와, 18kill 했다. 나이스. 야, 18kill 했다.
오케이. 다음 판은 이제 딜러다.
오케이, 내가 탱커.
내가 설계했으니 당연하지.